오늘 할 거는 황혼의 집이라는 공포 탈출 맵이고, 일본 원작인데 한국어로 번역이 돼 있는 그런 탈출 맵이고, 어, 설명을 간단하게 해줄게. 집어봐, 일단. 이거 집어봐.
오른쪽 마우스로 집어야 돼?
어, 우클릭으로 집으면 되는데, 막 이렇게, 어,
왼쪽. 어, 집었어.
오?
그리고 가까이 가면은 자동으로 작동이 된대.
오.
오,
어!
오.
오?
오, 나 천재였던 거임.
와우, 씨.
어?
오, 깜짝이야, 씨발.
오, 오.
오!
아이, 제발.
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출입 금지인데 굳이 가야 돼?
출입 금지래요.
저기를?
출입 금지니까 굳이 가야 되지 않을까?
갑시다.
그럼 가자.
출입 금지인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린 또라이들이니까.
가자, 가자.
르르르르르.
아주 무서워.
절대로 들어가지 마. 점점. 그래.
야, 이 땅 밟으면 술래.
술래. 어, 감자 바로 밟았고.
으치.
<laughs>
아니야, 어? 이제부터 시작해. 찻!
어.
야, 앞에 길 없어, 근데 이제.
하나 더 올라가. 아, 씨발. 어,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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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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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엄마, 무슨 일이야.
뭔 소린데, 뭔 소린데, 뭔 소린데, 뭔 소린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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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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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아, 아, 제발, 엄마, 엄마, 엄마.
야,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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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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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아무것도 안 보. 어!
어?
황혼의 집?
어? 갑자기, 갑자기요?
구멍이?
급전개 너무 빠른데?
어.
갑자기 날 방으로 데리고 온다고?
아무것도 없어.
어? 열려?
이 액자에 뭔가 있지 않을까요? 어!
어!
어, 엄마 잘 자요.
야,
누가 던지고 있어.
어, 소름 돋았어. 아니, 웃는 것도 한, 한
아야,
와.
자리야 재밌지, 씨발. 이거 하루 종일 웃으면은.
오, 야, 오!
오, 야, 피 뭔데 계속 생겨.
잠깐만, 야, 여, 여 방들은? 안 열어봐도 돼?
야, 지하실!
침실.
지하실!
어, 열쇠다! 야, 열쇠다! 내가 집, 누가 집을래? 열쇠 집어봐, 누가.
자, 어.
오케이.
어, 내가 집었어.
어, 아니?
들고 있어잉. 가자, 가자.
일단 여긴 못 가.
아, 야, 여기 보자, 그래.
침실 B.
침실들 한번 보자.
어, 열려. 침실 A.
어, 씨발, 이거 이게.
<laughs> 야, 의자, 의자 움직였어. 의자? 계단? <laughs> 이거 하여튼 움직였어.
아씨.
<laughs>
어, 준호 그거 뭐 주웠어?
나 뭐 주웠냐면, 메모. 날아서 불에 들어온 여름의 벌레. 아, 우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불나방이라는 소리잖아, 결국에는.
아니야.
어, 어.
맞아.
좆됐다.
가자, 가자.
음.
어, 야, 여기다.
어, 여기다, 여기다.
식품창고 열쇠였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네가 열었으니까.
아, 아, 아.
Nothing, 아무것도 없어.
어? 열쇠다! 응접실 열쇠를 얻었어.
호박. 뭐 없네?
그걸 깨면 어떡해, 씨.
깼어? 제정신이야?
개념 없어?
<laughs>
아유, 건들지 말라고 아까 말했더만.
응.
여긴 식당 같네.
식당 있네.
아무것도.
오, 피, 오!
어,
오, 씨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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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뭉쳐, 뭉쳐, 뭉쳐!
야, 뭉쳐 어딨어? 감자!
뭉쳐, 뭉쳐, 뭉쳐!
아니,
야, 누가 뭐 눌렀어?
아니?
야, 피!
뭐야? 다진 고기 가공기?
이거 누르면 좆될 것 같은 느낌이.
아, 근데 애초에 못 들어가서 못 눌러.
응.
기다려봐. 발, 발 놓고 있어.
잠깐만, 나 키, 시설점.
기다려봐.
<laughs>
야, 너 발이 짧아서 안 돼.
응접실을 찾아보자, 그러면. 아씨, 개무섭네, 진짜.
어, 깜짝이야, 씨.
어.
가자, 가자, 가자. 이 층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 여 옆에는.
오!
어!
죽어, 뭐, 갑자기?
누가, 누가 싸댔어? 누구야? 개놀래라.
갑자기 죽었다고? 어, 어? 어, 왜, 왜 사, 다시 살았지? 야, 야, 야!
왜, 왜?
저기!
오, 씨발, 저, 저, 저 모르,
어, 어!
왜?
저 못 봤어요, 저는.
꺄!
가까이 가봐, 가까이 가봐.
돈,
가까이
내, 내가,
꺄!
가봐, 펑키 빨리.
아니, 다 같이 가야지, 뭐해, 너네, 씨.
맞아, 뭐해.
가봐, 가봐, 가봐.
빨리 가.
가자, 가자. 오!
오!
오! 오! 어!
아씨. 야, 응접실 열쇠 이거 어디다 쓰냐. 아, 씨벌.
야, 문, 야, 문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문 열어!
아,
여기가 응접실 할래요. 여기 응접실.
까비.
여기가 응접실이야!
야외 응접실. 아.
조용히 깨고 있었는데.
어, 이 층, 딱 봐도 이 층인데.
이 층인 것 같아.
야, 올라가. 너 녹화하잖아. 빨리 가.
아, 아, 가자.
빨리 가, 빨리.
그렇지, 그렇지.
잠겨있고. 야, 열쇠 들고 있는데, 누, 어?
어, 응접실! 여기다.
야, 저기, 저 장수풍뎅이 있어, 여기.
헉! 무서워.
어, 그거 집어봐. 어, 집어지지. 뭐라고 적혀있어? 아이템 설명.
먹어, 먹어.
투구벌레, 투구벌레, 투구벌레.
먹어, 먹어.
맛집!
투구벌레.
먹어.
안 되네, 안 돼.
야, 밖에 뭔데, 저거?
뭔데, 뭐.
아, 씨발, 저 새끼 누구야?
아, 씨발!
이거 너 거야? 나
제 거겠냐, 씨.
돌려주라.
무서워서 못 가겠어. <laughs>
제, 아주라, 아주라.
아, 주라. 아, 주라.
아주라!
아, 주라.
아주라!
아주라, 아주라.
아주라.
빨리 가봐, 제 이름.
빨리 가, 빨리 가봐. 나가봐! 나가봐.
아!
아씨.
야, 근데 가까이 가는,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쫄보네.
우리 여기 있죠, 우리.
좆도 없네. 빨리 나와, 뭐해, 이 점들아.
설치 안 됨, 뭐.
가자, 가자. 설, 설치. 어,
아!
뭔데, 뭔데?
어, 야, 저기, 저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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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계단에, 계단에!
숨어야 될 것 같아, 숨어야
오는데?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오는데?
될 것 같아.
어! 어! 또 죽었어, 씨. <laughs> 계속 죽여. 나 오줌 지릴 뻔.